접니다.
예.
아유, 뭐 문자는 봤는데, 뭐, 아, 참 답답하네요. 그죠?
지금,
오죽 답답하겠어요, 박경호 씨는?
예?
박경호 씨는 오죽 답답하겠어요?
예, 저 진짜로 감당이 안 돼요, 팀장님. 아우, 여기저기 다.
그러니까 뭐 내가, 아, 참, 내가 뭐 어떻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이 나도 없으니까. 참 이게 가슴이 먹먹하네요, 읽어보니까.
예.
뭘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아니, 뭐, 제가 뭐, 그때도 말씀드렸는데, 제 3자가 연락 주던 어떻게, 뭐, 아니, 결과라도 뭐, 어떻게, 아니면 아니다. 뭐, 딱 잘라서 제가 멍청해서 그런 건지, 제가 못 알아듣는 건지,
저기, 그쪽하고요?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쪽하고?
예, 예.
이용규하고? 아, 우리 쪽도 지금 그쪽에 뭐 지금 수사를 진행하기 위해서 계속 뭐 연락을 알아보고 있는데, 뭐가 좀 딱히 더 확인해보고 뭔가 계속 연락을 한번 해볼게요. 연락을 취해보고 뭐 예, 예,
팀장님, 제가 그때 말씀, 계속 제가 제보 뭐 손모가지 자른다 제가 막 그러지만 모른다고, 어, 뭐지?
예,
사실 그게 그때 처음에 이제 보여줬던 그 사진 속들 인물들이요, 싹 다. 예?
예, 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다 지금 저 안에서는 저 안에서 터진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예. 전단지만 사진 말한 거예요?
아니요.
그럼요. 이용규하고 저기 김진삼이 사진이요?
제가 뭐 박 사장 만나고 와서
예,
뭐 이렇게 뭐 차 남발을 딴 건지 아무튼 그 사람들 있잖아요. 저한테 나열해서 보여준 사람들이요.
예. 김진삼하고 이용규
아니요.
사진을 내가 또 보여줬다고요?
처음에 대여섯 명 보여주는 사람들이요.
저기 처음에
그러니까 그것들도 다 사실은 그게 연관이 없이 오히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다 용규 이렇게 라인만 실시간으로 아는 정보들의 사람들이거든요.
예,
그게 뭐 사건하고 사실 아무런 상관도 없잖아요.
예.
그 사람들이
사건은 관계 있는지 없는지 모르죠. 일단은 그 뭔가가 지금 수사 대상자였는데 그 사람들에 대해서는 어떤 그 누군가가 지금 어떻다 저렇다 지금 진술이 없으니까 그 사람들에 대해서는.
진술이 없는데 조회를 따냐고요. 아, 팀장님도 참.
아, 그 저기 그 박경호 씨가 저는 쓰던 통화 내역을 통해서 통화 내역 확인하고 그 박경호 씨가 통화했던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 누구누구인지 다 분석을 한 거죠.
팀장님, 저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이게 애들이, 아, 진짜 그렇게 계속 애들이 <laughs> 하시면,
예?
아니요.
예.
그렇게 계속 뭐 통화 내역을 계속, 아, 솔직히 그렇잖아요. 이게 지금 계속 이게,
뭐, 뭐가요?
아, 제가 뭐 팀장님한테 전화로 하여튼 뭐 좀 말씀드리기도 뭐하지만 진짜로 그냥도 만나 뵙고 좀 진지하게 얘기 좀 나누고 싶었는데 오히려 독대하고 싶었었는데 또 금방 가셔야 된다니까 제가 아, 그냥 포기하고 또 내려왔는데요.
통화 내역을 확인하는 것은 이제 아주 몇 년, 최근이 아니라 박경호 씨를 만난 다음이 아니라 그 전에 확인했던 내용들이에요. 그리고 그 수사를 통해서 사건과 관련돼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의심하면서 조사를 했던 사람들이고, 뭐 그 사람들을 불러서 소환한 적은 없고요, 아직. 그래서 더 구체화시키기 위해서 박경호 씨한테 사실은 이 사람들하고 어떤 관계냐고 물어본 거고요.
아니요. 아, 그러니까 그게 아,
그러니까는 지금 박경호 씨가 그 사진을 보여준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 아직 안 했잖아요. 그죠? 뭐, 박경호 씨가 어떤 부분을 얘기해주고 안 해주고는 박경호 씨 자유니까 제가 강요하거나 강제하지도 않았고, 박경호 씨가
그게 아니라 팀장님 다 그냥 다 잘못된 거죠. 그냥 그거 뭐 봐야 압니까? 그거 딱 그냥 사건하고 관련도 없고 저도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 다 잘못된 거죠. 그냥 그게.
그러니까 박경호 씨가 통화를 했던 사람들이라니까요. 그 사람들하고 몇 년 전에 몇 년 전에 통화를 했던 사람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뭐 저 통화만 했다고 해서 다 통화도 안 한 저도 잘 모르는 사람 있고요.
네.
예.
이 사람들이 이제 실제 쓰는 사람들 사진이 실제 쓴 사람들일 수도 있고, 명의자들이니까 대포폰일 수도 있잖아요. 대포폰이면 좀 모르는 사람의 사진이 나왔을 거고.
팀장님, 아, 통화 내역 아니, 통화 내역 아닌 거 안다고요, 저도.
예?
아, 진짜. 저는 저도요, 딱 보면 진짜 다 그냥 알아요, 그거 내용도. 근데 제가 첫날도 그냥 그런 거를 따지자고 한 게 아니라 저는 당연히
뭐,
뭐, 마오, 같은 뭔가 이렇게 결론을 좀 내려고 간 거라, 저는 입장이. 근데 계속 변죽만 울리시니까 제가 뭐 엉뚱한 뭐 이런 거. 근데 제가 그거를 다 잘못된 게 아닌 걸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잖아요, 팀장님. 진짜. 그 용규가 그래요. 용규가 진짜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계속 지금 제가 결국 자기도 감당 하냐고요, 이거 다. 아,
어, 지금 뭐 이렇게 지금 내 말을 안 믿으시네. 그러니까 그 사진 자료가 어떻다는 거죠? 이거 확실하게 얘기해 줘봐요. 그러면 그게 어디서 났다는 자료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하고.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궁금한 게 있으면 다이렉트로 직설적으로 좀 얘기해 줘요. 돌려서 얘기하니까 뭔 말인지를 모르겠어요.
아, 아니 그걸 제가 하나하나 말씀드리면 저도 끝없죠.
예, 예.
근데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 주셔야지 우리가 사건에서 사건 관련성이 있는 사람인지 없는 사람인지 수사를 하면서 알만한 사람한테 이 사람 아느냐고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를 그게 통화 내역이 아니고 뭐라는 거죠? 뭐 변죽을 내가 어떻게 울리고 있다는 거예요?
아니요.
예.
거기 있는 사람들이 왜 제 통화 내역입니까, 그게요.
박형호 씨 통화 내역 맞아요. 옛날에 그 처음에 물어봤던 그 번호를 사용하실 때 통화를 했던 사람들. 그래서 통화를 몇 번씩 했으니까 최소한 아는 사람 아니냐고 물어본 거고, 그리고 또 사건과 관련성이 있다고 싶어서부터 물어본 사람, 그 여러 명이 나왔겠죠. 그중 일부를 물어본 거고요.
팀장님, 그게 아니라 뭐지? 다, 뭐 제가 말씀드렸죠. 뭐 선영이니 지금 그런 사진들이니 다 지금 사건과는 다 무관한 사람들이고요. 어떻게 이게 실시간으로 뭔가 이거를 전해주고 있는 사람이 있지 않는 이상.
실시간으로 전해준다. 실시간으로 전해준 사람 없어요. 실시간으로 전해줄 일이 뭐가 있을까요? 나도 이용규를, 김진삼을 검거를 해야 되는데, 범죄 혐의를 입증을 하고, 누가 전해줄까요? 이용규가 나한테 연락을 실시간으로 전해준다는 얘기인가요?
근데 뭐, 김진선의 집은 가보셨어요?
김진삼이 집에는 아직 안 가봤죠. 지금 다른 사건 때문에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그 국내, 현재 뭐, 아, 김진삼이 집에는 안 가봤어요, 아직이요. 뭐 가볼 거지만 아직 안 가봤어요.
걔는 아 모르겠습니다.
팀장님, 아니, 저는 다 떠나서 진짜 아까 문자 그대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진짜 사람 죽겠어요. 진짜 사람이 죽어나가게 생겼어요. 제가 그거 용주랑 진짜 12년 전인가 13년 전에 개인신이 그거 우연히 발견해갖고 살린 사람이에요.
아, 그러니까요.
진짜로.
그거를 제가, 그러니까 뭐 제가 뭐 어떻게 하고 있도 답답하네. 제가 뭘 숨기고 있을까요, 그러면?
아니요. 진짜 그런 상황이니까 좀 그 제보자한테도 좀 어떻게 해서라도 좀 전해주십시오.
예.
이거 사람 살리, 진짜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선이 계속 지금 밀려서 저도
음.
제, 팀장님, 제가 진짜로 엄살 부리는 스타일이 아닙니다, 원래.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지금.
아.